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너스입니다. 오늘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집과 회사만 반복하던 아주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제가 좋아하는 일이 가득한 삶을 살게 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20대에 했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나는 왜 좋아하는 일이 없을까? 였어요. 주변을 둘러보면 다들 운동도 하고 악기도 배우고 공연도 보러 다니고 휴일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재밌게 사는 것 같은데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주말이면 항상 집에 누워 있었거든요. 약속이 있어서 나가는 것 외에 내 삶의 빈 시간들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전혀 알지 못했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취미가 많은 친구들을 부러워하기도 했었거든요. 어떻게 저렇게 재밌고 멋지게 사는 걸까? 한참을 지켜보다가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 친구들은 공통적으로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사는 친구들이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니 저는 평생 열심히 공부하고 주어진 일만 했을 뿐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제대로 배워본 적도 없고 경험해본 적도 없더라고요. 다양한 일을 꾸준하게 해본 경험이 없으니 내가 그 일을 잘 하는지, 그 일을 정말 좋아하는지 알아볼 기회가 없었던 거죠. 나는 좋아하는 게 없는 사람이 아니라 경험이 부족한 사람이었구나. 이게 저한테는 너무 충격적인 깨달음이었어서 그 뒤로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막연하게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진짜 멋있다 생각했던 것들을 나도 한번 해보기로 결심을 해본 거죠. 인터넷으로 강의를 듣기도 하고 원데이 클래스를 들어보기도 하고 학원을 다니거나 스터디를 해보기도 했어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좋아하는 게 점점 많은 사람이 되어가더라고요. 저는 27살 때까지 제가 운동을 진짜 싫어하고 운동에 조금의 재능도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어요. 근데 막상 클라이밍 수업을 듣고 PT를 하면서 운동을 꾸준하게 도전하니까 운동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3년이 지난 지금은 운동을 정말 즐기고 운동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 되었어요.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해서는 최대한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경험을 조금씩 시도하다 보면 아, 나한테 이런 면이 있었네? 내가 이런 일을 잘하고 좋아하네? 반면에 이런 건 재밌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재미가 없네? 이런 것들을 조금씩 느끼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게 작은 도전과 다양한 경험이 쌓이다 보면 점점 더 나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다양한 경험이라는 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죠. 직장인이 퇴근 후에 새로운 것을 배우러 다니는 건 현실적인 제약도 있기도 하고요. 다양한 경험을 한다는 건 그만큼 시간이 들고 비용이 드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그럴 때 추천드리는 다양한 경험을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클래스 101입니다. 클래스 101은 5,300개 이상의 다양한 클래스를 구독형으로 즐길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드로잉, 베이킹, 운동, 재테크, 프로그래밍, 영상까지 없는 카테고리가 없어서 폭넓은 경험을 쌓을 수가 있어요. 각 카테고리를 클릭해보면 업계의 top creator, 전문가들의 강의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오프라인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고퀄리티의 강의를 집에서 그냥 들을 수가 있는 거죠. 무언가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하더라도 처음에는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몰라서 시간이 다 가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클래스 101은 한번 구독하면 모든 강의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 강의를 고심해서 고를 필요가 없어요. 일단 재밌어 보이면 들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를 조금씩 경험하면서 나는 어떤 것을 더 좋아하고 어떤 것을 더 잘할 수 있는지 알아갈 수가 있는 거죠. 제가 클래스 101을 활용하는 루틴을 소개해 볼게요. 일단 클래스101 사이트에 들어가서 관심 있는 클래스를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사람들은 이런 걸 많이 듣고 있구나, 이런 강의는 조금 재밌어 보이네, 이렇게 사이트를 둘러보기만 해도 내가 어떤 분야에 흥미를 갖고 있는지 1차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딱 한 가지 강의를 골라서 듣기 시작해보세요. 저는 한 달에 한 개씩 들어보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한 달 정도 기간 동안 꾸준하게 들어보면 이 분야를 더 열심히 해보고 싶은지 아닌지 판단이 서더라고요. 클래스 101을 들을 때 활용하면 좋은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로드맵과 챌린지 기능이에요. 로드맵 기능을 사용하면 내 관심 분야를 수준별로 차근차근 수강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챌린지 기능을 사용하면 꾸준히 강의를 수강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성취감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클래스 101에 있는 수많은 강의 중에 뭘 들어야 할지 고민이 되는 분들을 위해 제가 들었던 강의 중 재밌었던 강의 3가지를 추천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카카오톡 이모티콘 만들기 강의입니다. 사실 제가 작년에 이모티콘 만드는 것에 도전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참고로 저는 그림을 진짜 못 그리는데요. 클래스 101 인기 강의를 보면 항상 이 강의가 top5 안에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만큼 이 강의를 많이 듣고 좋아한다는 뜻이잖아요. 그걸 보다 보니까 저도 궁금해져서 들어보기 시작했어요. 그림을 정말 못 그리는 저도 막상 따라서 해보니까 꽤 재밌더라고요. 그렇게 실제로 강의를 듣고 이모티콘 한 세트를 만들어서 네이버 이모티콘에 심사를 넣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제 캐릭터는 탈락을 했지만 이모티콘 한 세트를 완성해봤다는 것, 그리고 그 완성본을 이모티콘 심사에 넣어봤다는 그 경험 자체가 저에게는 너무 재밌고 특별한 경험으로 남아있어요. 탈락한 캐릭터는 이렇게 유튜브 캐릭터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송사무장의 부동산 투자 노하우 강의입니다. 이 강의는 제가 실제로 부동산 공부에 입문했던 강의예요. 저는 작년 초만 해도 부동산에 대해 잘 몰랐거든요. 부동산 투자를 경험해보고 싶은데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려면 뭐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마침 클래스 101에 부동산 강의가 있길래 이걸 한번 들어볼까? 하고 시작했던 게 바로 이 강의였습니다. 이 강의는 사실 실거주용 부동산 강의라기보다는 월세를 받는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대한 내용이 다수인 강의인데요. 부동산 투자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구나, 이런 방식으로 돈을 버는 시스템이구나 등등 부동산 투자의 개념과 로직에 대해서 많이 이해할 수 있었던 강의였어요. 저는 이 강의 이후로 부동산에 더 많이 관심이 생겨서 그때부터 임장도 다니기 시작하고 부동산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작년에 내 집 마련까지 할 수 있었는데요. 저에게는 의미가 정말 컸던 강의였습니다. 세 번째는 300만 채널 PD의 프리미어 프로 입문 클래스 강의입니다. 이건 최근에 듣기 시작한 강의인데요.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편집 공부에 대한 니즈가 계속 생기더라고요. 프리미어 프로를 더 잘 이용하고 싶고 편집 기술도 더 늘리고 싶어서 영상 편집 강의를 듣기 시작했어요. 이 강의를 들으면서 조금씩 프리미어 프로 사용 방법에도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클래스 101을 보면 정말 대단한 유튜버들의 영상 강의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저장해둔 것만 이렇게나 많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영상 편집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클래스 101에 있는 편집 강의들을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좋아하는 게 많은 사람은 결국 경험이 많은 사람이더라고요. 우리가 퇴근하고 학원을 다닐 여유는 없더라도 집에 돌아오는 길에 또는 집에 돌아와서 강의 하나 정도는 볼 수가 있잖아요. 하루 30분씩 꾸준하게 투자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관심 있는 일, 잘하는 일을 조금씩 더 뾰족하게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좋아하는 일을 응원하기 위해 클래스 101에서 특별한 할인 이벤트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클래스 101으로 좋아하는 일 가득 도전하는 4월을 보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